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트렌디하면서도 편안한 공간으로 완성된 칠십칠 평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사무실 내부로 들어오면 보이는 라운지 공간에는 카페테리아나 휴식 공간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카페테리아 공간을 구성해주기 위해 세워진 가벽이 사무실 내부의 모습을 프라이빗하게 지켜주는 내부 파사드 역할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카페테리아에는 일자형 주방과 아일랜드 식탁을 놓아주어 공간이나 동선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라운지에서 사무실 방향의 오른쪽 벽면에는 직원들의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사물함을 설치해 주었는데 사물함의 크기가 벽면을 가득 채워주고 있어서 천장이 더욱 높아 보이는 효과까지 줄 수 있었습니다. 따로 마련된 휴게 공간에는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세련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휴게 공간의 옆으로는 폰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폰 부스의 옆면을 유리가벽으로 시공해 주었으며 유리가벽을 레터링 스티커로 디자인해 주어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감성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폰 부스는 집중 업무나 외근이 잦은 직원을 위한 곳으로 아늑하고 편리한 공간으로 꾸며주기 위해 전체적으로 통일된 우드톤으로 안정감을 주었으며 타공판 시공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깔끔하고 화사한 업무 공간에는 플랜테리어로 꾸며주어 싱그러우면서도 활기찬 분위기로 조성하여 주었으며 직원들 간의 원활한 소통과 자유로운 분위기를 위해 사무실 책상을 개방형으로 배치해 주었습니다. 대표실이나 임원실은 사무실 인테리어에서 단골 시공법인 유리가벽에 불투명 시트지를 부착하여 주었으며 내부에는 미팅이나 회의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넓은 공간으로 설계하고 가구를 놓아주었습니다. 회의실 또한 넓게 설계하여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으며 벽면의 지도 디자인으로 전문적인 느낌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오픈 시 개방감까지 느껴질 수 있도록 조성하여 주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활기가 느껴지는 공간인 칠십칠 평 사무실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